네, 제가 취미로 나노블럭이나 퍼즐 맞추는 거 좋아하는데 오늘 <laughs> 요거 한번 네 시간 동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나무로 하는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. 자, 저기 뒤에 보시면, 뒤에 보시면 막 나노블럭이나 이런 것들은 엄청 많은데 요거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. 다음에 설명서가 이제 이렇게 있는데 설명서 자체는 한 장인 거 보니까 그렇게 복잡하진 않을 것 같은데 네 시간이 걸린다고 하네요. <laughs> 아니, 오늘은 프로그래밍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예, 제 취미생활인 요거, 제가 퍼즐이나 이런 거 만드는 거 좋아해가지고 요거 해보려고 합니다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 네. 근데 이거 난이도별로 있더라고요. 난이도별로 걸리는 뭐 소요 시간이 다르다거나 그런 것들이 있어요. 이거는 난이도 별 네 개, 아, 별 다섯 개 중에 네 개. 그 처음 하는데 좀 상당히 어려운 거를 고른 것 같긴 한데 해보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뭐 본드 같은 거 필요 없이 다 조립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 다음에 실제로 돌아가는 오르골. 네. 요게 오르골 말고 실제로 돌아가는 뭐 차라든가, 차도 있고 뭐도 있었더라. 막 오토바이도 있고 별의별 재밌는 거 많, 많은 것 같아요. 움직이는 거는 가격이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하고, 그 다음에 안 움직이는 거는 만 원에서 오만 원 사이?
몇 군데는 본드로 붙여놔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너무 힘들었습니다. 아, 죽을 것 같아요.